김치찌개 비주얼 바라바.
너무 좋아.
저는 이게 은주정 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고기를 첩! 아니, 음,
음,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구만.
기계. 형 여기 처음 와보는구나.
음, 쌈 싸먹는 김치찌개.
어, 어.
싸먹는.
은주정. 나는 이 집을 왔었던 기억이 구십구 년도인가 이천 년도인가 그래. 원래 삼겹살 집이야.
딱 메뉴도 점심 김치찌개, 저녁 삼겹살 있어.
옛날엔 안 그랬어. 옛날에는 점심에도 고기를 팔았었어. 근데 이 집에 원래 점심 식사 메뉴로 김치찌개가 있었는데 고깃집이니까 늘 항상 쌈이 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김치찌개가 나오면 거기다 쌈을 싸서 먹기 시작했는데 그게 너무 맛있으니까 소문이 퍼지면서 이게 이렇게 돼. 가볼까요?
네.
이거 뭔가 찍히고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둘, 셋. 우리가 여기를 온 이유가 있잖아요. 그쵸? 부산 뒷골목에서 우리가 먹는 김치찌개집.
아, 거짓.
어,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거기 가서 찍질 못했잖아요.
마, 못 찍었죠.
그래서 그때 못 먹었었던 쌈 싸먹는 김치찌개의 한을 풀려고 제가, 아, 이런 얘기하면 자꾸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는데요. 어, 서울의 삼 대 김치집, 김치찌개집 중에 하나.
아.
네.
근데 사실 저는 상하이에 사 일 동안을 촬영 갔다가 힘들었던 게 음식이 조금 안 맞더라고.
네. 네. 안 맞아요. 어, 형 입맛이 변했나 보다.
느끼해. 그러게 만두집 맛있는 집이라고 갔는데 만두피는 굽고, 예.
두껍고 안에 들어있는 속은 느끼하고.
아, 느끼하고 단무지라도 있었어. 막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뭔지 알겠지? 국수 또 맛있는 거 난 너무 좋아하니까 또 찾아 먹었어. 느끼해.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일본 라멘집을 갔어.
근데 느끼해.
느끼해. 그래서 오늘 미식은 경험이다에 이 은수정, 아, 뭐 하여튼 은주정인가 뭔가 네.
은주정.
이 김치찌개 딱 한다고 했을 때 너무 좋은 거야.
어.
나는 이 K-food 한식이 왜 이렇게 세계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까?
네. 사랑받나.
그거를 이번에 정확하게 알았어.
어.
한식이 너무 맛있어.
그리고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게 있어.
똑 떨어져.
어.
이게 그냥 인간이라면 국뽕 이걸 다 없어. 우리가 참 그동안 맛있는 걸 먹고 살았구나 를 알았어, 이번에.
맞아요.
다시 한번 알았어. 그게 김치에서 나오는 것 같아.
음. 김치라는 게 원래 짠맛으로 시작해서 새콤한 맛으로 변해가는 맛이잖아요.
맞아요.
새콤함이랑 짠맛이 같이 잘 어우러진, 근데 담백하게 단맛은 좀 뺀 시원한 국물의 감칠맛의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게 한 번 맛들리면 계속 내 짭짭대지 않니?
진짜.
<laughs>
난 지금 김치 오잖아? 커피하고도 김치 먹을 수 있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제가 나중에 한번 김치 프라푸치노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아!
아!
어머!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사장님이세요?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어머, 누가 봐도 사장님이세요.
아유, 잘생겼어.
누가 봐도 사장님이셔.
아유, 멋져 보여.
오늘 패션은 뭐야?
원래 제가 국악을
예.
의자, 의자, 의자.
하니까
일단 제 관상 좀 봐주세요. <laughs> 관상 딱 보게 생기셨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역학 공부를 한지 어떻게 알았어요?
어머나 세상에.
이태원 있을 때도 내가 몇 번 갔는데 아들하고 가고 직원하고 가고 우리 선생님들하고 가고 하는데도 한 번도 못 뵀어.
그러셨어요? 어머, 아드님이 있으셔?
코빼기를 못 봤네. 어.
예, 우리 아들 하나 있어요.
아드님은 어떻게 장가 가셨어?
마흔둘. 아니 아니 마흔둘.
마흔둘인데 혼자야?
응.
전화해봐 오라고 아드님.
아니 우리 아들은 전화도 안 받아.
안 받아?
아버지가 싫다고 나가네요. 냅둬버려 그냥.
아, 이 아드님 또 내가 교육시켜야 되겠네.
그 대신 이 어마무시한 사업을 따님이 물려받으셨나 보네.
아니, 따님도 주방에 있어.
아, 따님 주방에 계세요?
여지까지 현직에 있어.
아, 이 음식점이라는 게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들어. 빨리 이제 아파갖고 이게 너무 많이 들어보니까 평생에 제가 사십이 년 차잖아.
사십이 년 하셨어.
어, 구멍가게서부터 해갖고 여지까지 사십이 년째 사업하고 있어 지금.
어머니, 제가 이 집 아까 들어오면서 느낀 건데 저는 여기 마지막으로 와본 게 구십구 년, 이천 년 그때쯤 와봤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 앞에 그 조그만 구역밖에 없지 않았었어요?
어떻게 뒤랑 위랑 이렇게 엮이는 거야?
여기 넓어진 거 아니에요?
제가 이 건물을 산 지가 십이 년 돼서 딱
아,
십이 년 두 개로 나눠져 있던 걸 제가 손님이 많아지니까 확장을 했는데 또 뒤에 거 또 빚내서 하나 샀어요.
아이고야, 잘하셨어요. 야, 이제 뭐 다 하셨네, 이루셨네.
그러니까 김치찌개로 건물주 되신 분이에요, 진짜.
아,
조금 잘 된다는 이유 하나는 너무 세를 많이 올려버리니까
맞아.
어.
이 스트레스가 받아갖고 내가 그냥
삽으로 해갔다.
맞아요, 잘하셨어요.
뭐 준비해?
어, 저희, 저희 그냥 찌개 둘에다가 비빔쫄면 먹어야죠.
네, 음식 주세요.
이게 둘을 갖다가 삼 인분 냄비다 푸짐하게 푸짐하게
그리고 저희 비빔쫄면이요. 네.
비빔쫄면을 실장님 더 삶아갖고 양을 많이 조금 주지 마세요. 양 많이.
저희가 오늘 먹는 거는 조금 양이 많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많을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사장님, 제가 기억하기로는 쌈 싸먹는 김치찌개가 있었던 메뉴라기보다 고기 먹던 사람들이 그 서비스 주신 김치찌개 갖다가 쌈에다 싸먹기 시작하면서 이 메뉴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우리 서방님이 좀 한 인분한테 승질이 좀 더러워요.
어. 어.
마음에 안 들으면 야 쫓아내 쫓아내. 전라도 분이시거든. 그래도 우리 서방님이 뭐가 좋으냐면 머리가 저보다 한참 위에요.
아우, 어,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 쌈이 나가니까 우리 서방님이 딱 다 밀고 쌈 싸먹는 김치가 한 가지를 밀어라. 우리
아,
어.
서방님 아이디어야.
아, 서방님이 인물이 좋으셔요?
저기 남진 생각하면 돼요.
와!
아.
서방님 혹시 싱글이신가요?
아, 가만있어. 아, 아니구나. 서방님이었구나. 아, 서방님은 싱글이 아니구나.
같이 살아도 옆집 남자예요.
그렇죠. 오래 사셨잖아요.
사십사 년을 살았는데.
보통. 아유, 그 정도 쓰셨으면 이제 좀 다른 데로 내벼.
갈아, 갈아야 돼.
어, 내 돌려, 돌려.
갑자기 왜? 아니 두 분이 대화하시는데 왜 제가 땀이 날까요? 에?
야, 일단 얘가 맛있네.
아, 우선은 뚜껑이 끝났네.
얘가 맛있어.
어. 이미 이게 얼마나 오래 쓴 뚜껑이에요. 진짜 짜글짜글짜글짜글 이게 이건 세월의 때거든.
이 옆에 봐. 되게 아이디어다.
어. 와, 한 번만 열어볼까요?
음.
하나, 둘. 음.
아,
와, 이거구나.
딱 김치찌개 국물 색깔이
음. 와.
특별히.
어머, 웬 떡이에요?
특별히 오늘은 이게 오신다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원래 나오는 건 아니니까.
예약 손님만 줘요.
아, 예약 손님은 이걸 주세요?
다 줘. 우리 집을 다음에 떡 생각이라서 과일 생각이라서 오게끔 무조건.
와.
떡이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와. 이 안에 고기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있는 걸 알거든요.
고기가. 우와.
우와, 고기 보세요.
어.
와, 고기가 한도 끝도 없이 나와.
그래서 쌈 싸 먹는 김치찌개. 비계까지 딱 붙어 있는 거.
네, 비계까지 딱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베개가 있어야 맛있지.
와.
일단 닫아요.
아, 일단 닫아요. 아, 예. <laughs> 네, 아이 감사합니다.
떡 먼저 먹어도 돼요?
아, 잡수도 되죠.
형, 한국에 오니까 좋죠.
잡수거든. 너무 좋아. 이런 게 어딨냐고 외국에. 너무 좋아. 어머, 이거 어떡하니.
음, 어우, 야, 나, 야, 콩설기.
미국 공연을 이십 일간 갔다 왔는데 아, 음식 못 먹겠어.
못 먹겠지?
어.
오! 오늘, 오늘 한 떡이야. 말랑말랑해.
왜 오늘 아침에 한 거예요.
응.
여러분, 일단 제가 먹기 전에 말씀을 드리는데 이 집은요, 진짜 한 번쯤 무조건 와보셨으면 좋겠어. 음식은요, 안 먹어봐도 이건 맛있는 거야.
어.
근데 한 가지 여기 조심할 게 있습니다.
어. 어, 뭔데요?
우리 시골에 옛날에 담벼락에 개조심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바깥 양반 사장님이 가끔 물어. 어, 가끔 물어. 손님을 물어. 그거만 조심하면 이 집은 여러분 기분 좋게 맛있게 드시고 가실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댓글에 막 이렇게 쓰지 마시고,
그만들 써.
아유, 보통 이제 이 집 집만의 스타일들이 있어.
그럼요. 아, 욕쟁이 할머니도 계신데요, 뭐.
그리고 우리가 다녀갔으니까 홍석천 이원일 보고 왔어요 라고 얘기하시면 물려다가 그냥 참으시는 거예요.
네. 아싸. 한마디씩 건네주시면.
그러니까
난 그래서 다 모든 사람 다 이기는데 남자만큼 우리 서방만큼 못 이겨요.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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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서방만큼 못 이겨 내가.
쫄면.
비빔 쫄면. 와. 그 다음에 대접밥. 이것까지 해서 김치찌개 비주얼 바라바. 이게 저는 이게 은주정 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시잖아요. 김치찌개는 끓이면 끓일수록 맛이 나. 어. 근데 이제 저는 비빔 쫄면. 와. 자, 오. 와, 안에 잠깐만. 와, 안에다가 참기름 깔아 놓으신 거. 요게 한숨을 딱 채소를 죽여놔야지 빠락빠락 버무려지거든요. 형이 지금 향을 못 맡는다는 게 진짜 첫, 아, 왜냐면 형이 음, 형이 피곤하면 향을 잘 못 맡아요.
축농증 수술이 잘못돼가지고 피곤하면 바로 와요. 이렇게. 저 어제 중국 갔다 와가지고 이제 싹 막혔어요.
근데 와, 비주얼이
<laughs> 비주얼이
예, 그리고 비벼서 또 싸잡수도 괜찮아요.
네.
그, 그것도 신의 한 수야.
나 그럴라고 지금
자, 세팅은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먹을 일만 남았어.
먹어보면 되나요?
형 어떻게 <laughs> 반찬부터. 어.
네, 전 콩나물도 너무 좋아가지고.
음. 콩나물 무침 맛있으면 끝난 건데, 그죠? 네? 형 근데 콩나물 무침을 그만큼씩 먹어요? 음. 음.
어디 분이세요? 사장님은?
저는 충남 금산이에요.
어! 충남! 청양!
어우, 청양이에요.
청양!
아우, 아유, 이게 충청도 사람 만나게 됐는데 내가 순박하다 했더니 충남이시구나.
<laughs> 금산! 어! 어, 충남이에요. 금산이나 여기가 전라도 붙어 있잖아.
어, 어.
그래서 되게 이렇게 친근해. 어머! 깻잎을 이렇게 주셨어.
실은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깻잎이 나오는 데는 어, 그냥 깻잎을 박스로 받아서 쓰는 게 아니라 깨순을 거래를 오래 하던 집에나 가야지 요거를 끝에 순행이를 따서 주거든요.
나 이거 진짜 처음 봤어. 맞아.
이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예, 예.
향이 좋아요.
향이 좋아.
어, 왜냐면은 이게 깨가 자라는데 맨 위에 새로 자라는 이파리들이어서 제일 부드럽고 향이 좋거든.
이거 튀김을 해도 끝내줘요.
맞아요. 이런 애들이 여기를 끝에까지 다 해가지고 얘를 다 먹어야 돼. 이게 진짜 맛있어. 그러면은 저는 달큰한 배추에다가,
아, 그렇게? 아우, 이거 입 찢어지겠는데?
자, 형 이거 그냥 안 덜게요. 그냥 어?
나는 원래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서
어.
아우, 충청도라 너무 좋다.
먹거든. 아,
자, 그 다음에
충청도 사람이 이렇게 출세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이, 아, 그렇지, 맞아요.
어.
너무 시골이어가지고 우리는.
음.
맛있어요?
음. 아, 제가 이거 좀 떠드릴게요.
음,
음, 음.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한 입 먹었는데 비계랑 고기의 조합, 그 다음에 시원한 국물.
식사라도.
와, 아니 보니까 사장님 솔직히
음식 정이 엄청나시다.
아, 그냥 푸짐함 이런 걸로 승부 보시는 거야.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음.
저희는 손님이 맛있게 만드시면 너무 행복해.
음.
그냥 손님이 그냥 뭐 손님이 아니라 딱 두 사람들 한 사람 들으면 금덩어리다.
와.
금덩어리라고 생각해 저는.
아,
사업가로서.
그치.
왜? 나를 더 부자 되게 해주러 오잖아. 그럼 맛있게 드시면 막 그것처럼 행복한 게 없지 사실.
그럼, 그럼. 근데 난 약간 불만이 있네.
예.
왜?
나한테는 고기 사이즈가 커.
음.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고기 사이즈가 아닌데?
너무 커서 불만이래. 말이 안 되는 거네요.
커서,
예, 예.
아, 커서 가위 좀 갖다 드릴까요?
커서, 커서 불만이야. <laughs>
너무 작으니까 손님들이 요 김 사장
음.
아,
손이 작아졌네. 이렇게
<laughs>
어머.
줄었어?
와.
열 명 예약을 했는데 한 분은 왜 이렇게 많아? 좀 줄여 그러는데 김 사장 이제 장사 다 했어?
음.
왜요? 왜 양이 줄었어? 그래서 이제 내 멋대로 내 방식대로
음.
아, 형, 지금 그 깻잎에다 싸는구나.
와. 일단 싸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시길래.
저는 여기 깨순 줄거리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우, 왜냐면은 이렇게 해서 수냉이 딴 줄거리는 먹어도 돼요.
아우, 그 줄거리를 다 먹어?
음, 진짜 향긋하고 맛있거든요.
어.
셋이만 한번 찍고 갈게요 사진.
와, 어, 한 입 먹고.
음, 이따가 이따가 와도 돼.
음, 와, 폭풍처럼 사장님이 한번 휩쓸고 가셨네요.
아, 이,
아, 나는 나 어렸을 때 왔을 때는 이 메뉴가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에이 뭐 이 집 비빔쫄면 맛있다고 하는데 뭐 있겠나 그랬는데, 와, 여러분들 깻잎이랑 쌈에다가 꼭 싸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우리가 먹는 우리가 먹는 그 거기 쫄면 있잖아요. 분식집 쫄면이 아니야. 어, 분식집 쫄면이 아니고 비빔냉면장 같은 데에다가 비벼주는 그런 쫄면이거든요. 와, 음,
저는 이게 비빔국수파지 쫄면판 아니에요.
음, 어,
왜냐면 쫄면의 그 쫀쫀함이 식감이 약간 내 생각에 내 위에 들어가서 이게 소화될 때까지
어, 너무 고생할 것 같은 거지.
위가 고생할 것 같은 거야.
어,
근데 어디서 쫄면을 텄냐? 동대문에.
네, 네,
제가 옷 좋아하니까 야시장을 이제 밤에 가잖아.
네, 네.
그럼 딱 새벽 세네 시까지 하고 딱 배고플 때 들리는 집이 하나 있어요.
어,
쫄면에 만두를 튀겨가지고 위에 올려줘. 아, 나 그거 먹고 쫄면에 반해버렸네.
음,
그 이후로 지금 이 쫄면은 내가 아까 콩나물을 먹었잖아. 쫄면과 콩나물 식감, 나머지 채소의 식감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게 합이 쫙 하고 맞아야 되잖아요.
장도 중요하지만 너무 맛있네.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초고추장에 버무린 쫄면이 아니야. 직접 만들어서 맛있는 그 비빔냉면장에다가 버무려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가격이 뭐냐면은, 물론 조금 많이 주시긴 했지만 구천 원.
얼마야? Oh my god. 지금 물가에.
잠깐만요. 요것도 넣어볼까 봐.
큰일 났. 응?
얘가 맛있어 보여.
이렇게 맛있어 보여요, 지금. 우리 지금 사장님 얘기에 혼이 빠져가지고 지금까지 먹방 하나도 못했어.
음, 예, 예, 예.
어, 그치? 어.
얘 원이랑 이거 먹어봐라.
예.
맛있다, 야. 방금 이렇게 무친 것 같아. 음.
이런 거를 먹을 때는 이렇게 쫙 올려가지고 조금 푸짐하게 집어서 먹어야 돼.
야.
이렇게.
야.
와. 사장님이 기본적으로 아침에 딱 오셔서 반찬을 싹 때려놓고 가시는 거야.
맞아. 그런 것 같아.
어. 음. 어렸을 때 그 술에 곤드레 만드레 취해가지고 저녁 때 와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소주 먹던 그 집이랑은 완전. 응. 아, 방금 전에 쫄면이었어요? 고기였어요? 아, 쫄면이었어? 형이 웬만하면 이렇게 오버 안 하는데? 아, 이거를 조금 넣어요. 어, 쌈에다가 쫄면을 넣지요. 예. 근데 어떻게 먹어야 맛있느냐? 이 위에다가 콩나물을 얹고 겉절이를 얹어서.
먹어요. 아, 너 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나?
와, 이거 이거 형 입 아니라고 너무 크게 준 거 아니야? 어?
아, 야. 야.
음!
먹어봐요. <laughs>
아니,
여기 넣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얹으니까, 와, 이렇게 드세요, 여러분.
응. 더 얹으니까. 아, 물론 우리한테 오늘 조금 넉넉하게 많이 주신 거는 있지만, 근데 내가 보기에 사장님 기본적으로 인심 자체가 무지하게 푸짐하신 분이야.
좋으셔.
어.
음식은 안 아끼시는 게 철학이신 것 같아.
네. 제가 그래가지고 음식점을 하면 저도 돈을 잘 못 버나 봐요. 너무, <laughs> 너무 많이 줘서.
그래요? 전 좀 벌었는데.
아, 그래요? 음. 와. 제가 지금 이 시간까지 비빔쫄면이랑 김치찌개 한 그릇을 비우면서 밥을 안 건드린 이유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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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먹으려고?
이 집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되네.
와.
와, 내가 웬만하면은 김치찌개 그냥 이렇게 막 비벼 먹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야, 돼지고기 왜 이렇게 맛있니? 비계하고 껍데기까지 붙어있어.
재료 안 아끼시고 넣어서 그냥 퍽퍽 끓이시니까 정말 맛있는 거예요. 오늘 혹시 오늘 우리가 조금 일찍 와서 촬영 시작했잖아요. 일 층에 각 테이블마다 이 솥 올려놓고 김치찌개 계속 끓이고 있는 거 봤었어요? 일 층에 들어오는데 한증막이야.
아, 미리 끓이고 있어?
장사하시나? 모든 테이블에다가 솥을 올려놓고 김치찌개를 그 시간부터 끓이기 시작하시는 거야. 점심시간에 오면은 그때는 불 조절해가지고 편하게 먹으면서 에어컨 풀 가동해가지고 시원하게 만들어 놓고 먹이려고.
야, 시스템이 어마무시하다.
사장님의 마인드가 이미 너무 큰 합격점인 거야. 좋은 재료 많이 넣고 푹푹푹푹푹푹푹푹 끓이는 거야.
음. 홍팀장 맛있게 먹었나 봐. 어? 땀을 엄청 흘리네. 어? 이 집 맛있지. 어, 이 집 맛있어.
와, 국물이 또 달라졌네.
아, 음, 국물이 이제 약간 짜그리 정도까지 왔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오랜만에 정말 집에서 끓여주는 김치찌개다라는 김치찌개 먹은 거야.
응.
우리 어머니 김치찌개 스타일이 딱 이래요.
와.
맨 처음에 국물 끓일 때 멸치 똥 딴 거 몇 마리 딱 집어넣고 나서 건진 다음에 그냥 김치랑 김치 국물이랑 고기로 조지시거든.
어머, 이 집 너무 웃긴다. 아,
와, 근데 이 집이 딱 그 모양이야.
이 집 돼지고기. 이 집 돼지고기 어디 키우는 데가 있나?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줘?
아까 뭐 익산에서 꼭 받아오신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 이유가 있는 거야. 그리고 이 집 쌈채소들 보면은 늘 항상 거래하던 집에서 그냥 어머 미나리대야 웬일이야.
음. 어. 와, 미나리 때 두꺼우면 뻑신데인데 딱 얇게
어, 뻑시잖아요. 어, 뻑시잖아요. 근데 딱 얇아가지고 맛있는 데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집은 이미 쌈채소나 이런 거를 하루에 쓰는 양이 어, 몇십 몇백 킬로 단위이기 때문에 그냥
대놓고 있구나. 계산돼서. 와.
음, 미나리 때 먹었어?
아니, 안 먹어봤어. 야, 상추도.
업자들은 솎아주는 상추랑 솎아주는 깻잎이라고 불러요. 이 상추도 보면은 지금 제일 윗대에 자라는 부드러운 것만 똑똑 따가지고 이 집은 가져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 죽겠죠. 지금 먹고 싶어서. <laughs> 지금 미나리도 보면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굵은 대부분 하나도 없어.
응.
딱 그 중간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아니, 고기 좀 작은 걸로. 지금 작은 거 찾고 있잖아.
작은 게 없잖아요.
아우, 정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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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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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요거, 요거, 요거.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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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아우, 요거, 요거. 기름까지. 여기, 여기 지방. 아우, 잠깐만.
비계까지. 그지, 그지, 그지.
이게 있어야 돼.
아, 작은 거 찾으면서 비계까지 찾는 건 뭐라?
그래야 맛있죠? 식감이 다른데. 와, 이 집은 다시 와야 되겠다.
음. 이 집은 개인적으로도 오고 싶죠.
응.
나는 이 김치찌개 우리 둘이 웬만하면 반도 못 끝내고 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와, 이걸 다 먹네.
어마무시해서. 다음 촬영 어디지?
중국집 연희.
중국집. 나 중국에서 왔는데.
중국 음식 먹고 탈났는데
아니야, K 중국은 또 달라. 아,
와.
아우, 김치찌개를 한번 씻어주니까 뭐 어느 나라든 다 들어갈 수 있어, 나.
형 지금 그리고 이하고 웃어봐요. <laughs> 잡았지? 잡았어? 어? <laughs> 응? 상추를 먹여놓으니까 재밌네 이 사람. 어?
아, 영국 갈 뻔했어.
음. 아.
와, 이 사장님들 진짜 대박이다. 이런 거 되게 어렵거든.
음.
반갑다, 되게.
아, 이게 청경채.
아, 청경채 숨어 있었네. 아, 이렇게 하는 집이 별로 없어요.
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거의 없어요.
응.
어, 거의 없어요. 형, 나 맨밥 조금만 빌려줘요.
나은 먹어요.
어, 어. 맨밥이 좀 있어야 쌈장을 다 하고 얹어서 고기를 숍! 아, 나 다이어트 한다고 내 개인 유튜브에다가 내 지금 공지해놨는데.
누가요? 내일부터, 내일부터. 내일부터, 내일부터.
음.
요즘 K-food 때문에 전 세계인 분들이 쌈에 싸먹는 거 아셨잖아.
음.
난 그거 우리만 알았으면 좋을 뻔했어.
음.
이 방법이, 먹는 방법이 어마무시하게 좋은 건데 스테이크 거기다 옆에 쌈이 나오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
오, 그러네요.
뭔지 알겠지? 돈가스 거기 옆에 쌈이 나올 수 있어.
쌈에 나오는 거야. 봉골레 갖다가 쌈에다가 싸먹는. <laughs> 어?
쌈 싸 먹어?
우리는 이렇게 농담으로 얘기하지만 이탈리안 셰프가 갑자기 와서 한국에서 영감 받았어요.
응. 그래.
그래가지고 어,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봉골레 먹는데 옆에다가 당근잎 쌈을 이렇게 해가지고 줬는데 어, 미식가가 와가지고 oh my goodness, spectacular, fantastico, 우와 막 이러면은 우리는 우리 거에 대해서 그냥 늘 가지고 있으니까 옆에 두고 있으니까 소중하게 안 여기는데 외국 사람들은 이게 보면은 이게 엄청난 거거든.
갑자기 그래. 응. 뭐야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음. 음. 엄청난 거야 이거.
음. 왜냐면은 내가 하는 미식에 내가 하는 행위가 결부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진짜 엄청난 컨텐츠거든요.
맞아.
내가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쌈밥이거든요. 근데 지금 쌈밥에다가 석천이 형 밥을 뺏어 먹으면서까지 어?
와. 와. 항상 우리가 늘 익숙한 것들, 가끔 값어치를 잘 못 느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사실은 어마무시한 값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어. 맞아요.
사실 나도 원일이가 옆에 늘 있어가지고 너의 가치를 이렇게 몰랐잖니, 소중한 거를.
네. 그래요. 이제는 좀 아시겠어요?
알겠더라. 감사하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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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새끼야, 돼지 새끼야.
돼지 새끼야?
아유 진짜.
나는 참 석천이 형을 만난 게 참 내 인생의 귀인이라고 생각하거든.
아유.
어.
저 더 떠들어도 돼 그건. 아, 맛있다.
이게 어떻게 진짜 그냥 바닥 보여요. 어?
와.
음.
특별한 육수, 특별한 비법 이런 게 문제가 아니야. 그냥 이 집은 푸짐하게 꽝!
음.
음.
맞아.
맛있게 먹고 가! 이렇게 윽박 지르는.
아.
음.
두부 남았니?
음. 음.
두부 너무 좋아해서. 죄송한데 국물 좀 여기다 좀 추가해줘요.
음.
조금만, 조금만. 한 숟갈. 그렇지. 그거면 돼. 됐어.
나 이렇게 잘 먹은 거 오랜만에 봐.
맛있다, 야. 음.
스님이 담을 넘으셨네.
돌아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음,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구만.